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쿠로키. 이 귀여운 공주님의 이름은 츠츠지. 다섯 살짜리 내 딸이다. 오늘은 둘이서 근처 공원에 놀러 나왔다.
아빠, 오늘도 저 사람들 청소하고 있네.
그러게, 착한 사람들이네. 이곳은 도쿄돔보다 훨씬 넓은 규모의 공원으로 가끔 대학생들이 와서 봉사활동으로 쓰레기를 줍곤 했다.
아빠, 숨바꼭질하자.
딸은 이 공원이 마음에 든 듯했다. 그럼 잠깐 쉬고 나서 각자 이 근처에서 청소하자.
네.
시간 다 되면 시계 앞에서 모이는 걸로 하고.
재밌겠다. 가위바위보! 아빠가 술래.
하나, 둘, 셋, 열! 좋아, 간다! 거기서! 아, 정말 행복해. 좋아, 잡히기만 해봐. 거기 잠깐만요. 네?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애랑 놀고 있는 중인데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계속 이 애를 쫓아다녔잖아요. 뭐? 나 지금 이상한 사람으로 오해받고 있는 건가? 아, 아니 그게 제가 이 애 아빠예요. 제 딸이라고요. 네? 진짜요? 거짓말이었으면 당신과 얘기도 안 하고 바로 도망쳤겠죠. 게다가 진짜 아빠도 쫓아왔을 거고요. 괜찮아, 츠츠지. 저 오빠가 착각한 것뿐이야. 그래도 그렇지 애가 싫어하는데 그렇게 쫓아다니다니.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이 자식 아까부터 뭐라는 거야? 그럴 리가 없잖아요. 불쌍하게도 많이 무서웠지.
아빠.
내 딸에게 손대지 마! 너야말로 수상하다고! 무슨 일이시죠? 괜찮아요? 소란을 피우는 동안 주변에 다른 애 아빠들이 모여들기 시작했다. 이 사람이 딸을 저랑 떨어뜨리고 만지려고 했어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당신이 애가 싫어하는데도 계속 쫓아다녔잖아요. 헷갈리게 만든 당신 잘못이에요. 나는 어디까지나 이 애를 위해 주의를 줬을 뿐이라고요.
아빠, 이 사람 무서워.
츠츠지, 음. 당신 잠깐 카메라 좀 봐도 될까? 청소하러 왔으면서 그런 건 왜 들고 다니는 거지? 네? 그게 어때서요? 싫어요. 시치미 떼지 마. 아까부터 그걸로 이 애를 찍고 있는 거 다 봤으니까. 이리 내. 안 돼! 아, 츠츠지, 왜 맘대로 우리 애를 찍는 거야? 어, 그, 그, 그게 풍경을 찍다가 우연히 같이 찍힌 것뿐이에요. 이렇게 클로즈업 해놓고 우연이라고? 아, 아파. 뭐? 아까 맞은 데가 너무 아파. 이제 와서 뭐라는 거야? 안 되겠어. 말이 안 통해. 경찰이나 부르죠. 히라기, 거기서 뭐해? 토쿠사! 이건 다 오해야, 토쿠사. 난 아무 짓도 안 했다고. 아무것도 안 했다니 무슨 소리야. 나는 아무 잘못 없어. 왜 나한테만 그래?
소란 피우는 걸 보고 찾아온 청년이 이 도촬범과 아는 사이인 것 같아서 무슨 상황인지 설명해줬다. 그들은 같은 동아리 사람으로 이 공원에서 자원봉사로 청소하기 위해 온 것이었다. 정말 죄송합니다. 히라기, 두 번 다시 안 그럴 거라더니 또 이런 짓을 벌였겠다. 실은 이 녀석 저번에도 비슷한 문제를 일으킨 적이 있거든요. 꼬마야, 나랑 같이 안 놀래? 히라기! 이번 일은 반드시 학교에 보고할 거예요. 당신이 경찰서에 신고하셔도 상관없어요. 카메라는 증거물로 가져가셔도 괜찮아요. 안 돼! 제가 경찰에다 신고할게요. 괜찮아? 무서웠지. 이젠 괜찮아.
응.
그놈은 애초에 보육 관련 자원봉사 동아리를 메인으로 활동하고 있었다. 원래 순수하게 애들을 좋아했지만 어느 순간 도 넘은 욕정에 사로잡혔다고 한다. 이번에도 적당한 이유를 둘러대면서 내 딸을 건드리려고 한 것이었겠지. 그 자식 역시 로리콘일 줄 알았어. 더러워, 저질. 결국 동아리에서도 쫓겨나고 학교의 소문도 다 퍼지겠지. 경찰에게 신고하러 갔더니 증거로 제출한 카메라 말고도 그놈의 집에서 다른 어린 여자아이의 사진들이 마구 쏟아져 나왔다. 이게 다 뭐야? 결국 그놈은 학교도 퇴학당하고 법의 철퇴를 맞았다고 한다.
아빠, 공원 가자.
그래. 그때 딸이 혼자 놀고 있었더라면 어떻게 됐을지 상상도 하기 싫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子供が好きなのは全くもって問題ないのですが、許可もなく写真を撮るとか、ちょっと度を超えているようですごく嫌ですよね。まして自分の可愛い娘ならより一層許せない行為だと思います。というか、知らない人にいきなり抱きしめられたら子供もトラウマものですよ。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子供に何もなくてよかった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